혹시 영업용 번호판 구매했다가 판매 기간 제한이 어느 정도예요?
지금 얼마나 되셨는데요?
지금 뭐 한 3개월인데. 네.
딱 한 가지 조건밖에 없어요. 병원 진단서가 6개월 이상, 나머지는 안 돼요.
네. 아,
네, 디젤 트럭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네.
혹시 영업용 번호판 구매했다가 판매 기간 제한이 어느 정도예요?
몇 톤이에요?
1톤.
1톤이면 6개월이에요.
아, 6개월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, 그럼?
판매를 못하죠. 양도를 못하죠.
아,
6개월 안에 팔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은 그 전에는 뭐 만 60세 이상 그건 기간 제한 없었는데 요거는 사라졌어요. 요거는 없어지고 딱 한 가지 조건밖에 없어요.
아, 네,
병원 진단서가 6개월 이상, 일부 신체상 뭐 이상이 있어서 6개월간은 화물 운송업을 하면 안 된다.
네, 네.
이렇게 의사가 기재해주면 그 안에는 정리할 수 있고 나머지는 안 돼요.
아,
지금 얼마나 되셨는데요?
지금 뭐 한 3개월인데 제가 이거를 그냥 본업으로 하려다가 그 전에 회사를 다시 운영을 해야 돼갖고 그냥 가지고 있으려고 그냥 부업식으로 할까 했는데 어쨌든 당장은 안 팔더라도 기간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.
아이고, 그건 신차에다 장착하신 거예요?
아니요, 중고로. 아, 대표님 매장에서 구입한 거예요.
차하고 넘버하고 같이 하신 거예요?
네네.
지역이 어디셨죠?
지금 거주지는 평택이고 그때는 그 과장님한테 상담받고 지금 비용이 어떻게 돼요?
아, 지금은 넘버 금액이 그나마 좀 꽤 올랐어요. 그게 몇 년식에 달려있죠?
그래요? 등록증에는 20년식으로
그거는 지금 매입하면 정도요.
전기차 어차피 4월까지면 그거 끝나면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.
아니죠. 오히려 전기차가 끝나면 이제 전기차에 넘버를 주지 않으면 오히려 넘버가 더 올라가죠.
네.
지금은 쭉 급상승하고 있어요.
어, 알겠습니다, 대표님. 제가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.
네. 네네.